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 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했습니다. 먼저 전일 증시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임정은 위원입니다.
네, 어제 국내 증시도 에프오엠씨를 대기하면서 관망세가 나타났습니다. 시장은 매파적인 인하 가능성을 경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인 에이치 이백의 중국 수출을 허용하겠다는 입장을 시진핑 주석에게 통보했습니다. 그러나 국내 반도체주는 약세를 보였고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어, 반면 에코프로 그룹주는 이에스에스의 수요 확대 기대와 헝가리 공장 가동에 따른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면서 견조한 흐름을 지속했고 코스닥 지수의 상대적인 강세를 견인했습니다. 또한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가 알테오젠의 코스피 이전 상장 이후 코스닥 시총 일, 이 위를 차지하게 됨에 따라 연기금 등 기관 자금이 유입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매수세를 유인했습니다. 조선과 방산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 하단을 지지한 반면 로보틱스 사업 영역 확장으로 단기 급등했던 현대차그룹주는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증시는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하루 앞두고 관망세가 연장됐습니다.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거론된 케빈 해싯은 이십오 비피를 뛰어넘는 추가 인하 여력이 충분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시월 졸트 구인 건수는 칠백육십칠만 건으로 예상치인 칠백이십만 건을 상회했습니다. 고용 냉각 우려를 완화시켰지만 시장 영향은 제한됐습니다. 빅테크주가 대체로 견조한 흐름을 보인 가운데 중국이 엔비디아 칩 수입을 규제할 수 있다는 보도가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엔비디아의 주가는 부진했습니다. 비용급증 우려에 제이피모건이 사 퍼센트대 급락했고 은행주가 동반 약세를 보이면서 다우지수의 하락을 주도한 반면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는 금리 인하 기대를 바탕으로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시월 구인 건수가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상승했고 유가는 에프오엠씨와 우크라이나의 종전안 협상을 관망하는 분위기가 지-, 지속되면서 하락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경기부양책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하락했고 유럽 증시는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금리 인하 여부에 주목하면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미국 증시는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하루 앞두고 관망세가 연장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 주식 투자 전략 관련 Global Insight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일혁 위원님.
네, 안녕하세요. 크로스에스가 해외주식 전략 담당하는 김일혁입니다. 에프오엠씨도 중요하지만 이후에 나올 경제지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요. 최근에 에이아이를 보는 다양한 관점들을 자료에 다루고 있습니다. 대규모 투자로 자산이 많아진 빅테크의 주가 multiple이 낮아질 거다, 이런 주장들이 떠올라서 어떤 관점에서 봐야 할지를 정리했습니다.
어, 대규모 고정자산이 생기면 알오아이씨가 낮아지고 감가상각비가 늘면서 잉여현금 흐름이 줄고 그러면 주주환원 여력도 감소하면서 주가 multiple이 하락할 거다, 이런 논리인데요. 하지만 이 알오아이씨를 분자, 분모 모두의 관점에서 봐야 합니다. 어, 대규모 지출이 기존 시장을 지키기 위한 비용인지 아니면 시장 확장을 위한 투자인지 이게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로보택시 경쟁력을 키우고 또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개척하기 위한 테슬라의 에이아이 투자가 주가 multiple을 높이는 이유도 어, 저희는 시장 확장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검색 광고 시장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비용을 쓰는 거라고 여겼던 구글의 투자는 오히려 클라우드 경쟁력을 높이고 있고 티피유의 성능 확인을 통해서 반도체 시장까지 진입하게 된 상당히 똘똘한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 투자는 알푸를 높이고 또 광고 단가를 올리는 효과를 내고는 있지만 그 효과에 비해 투자 규모가 큰 게 아닐까, 이런 우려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대, 고정비인 데이터 센터 투자 비용과 변동비인 추론 비용을 낮추는 역량도 multiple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구글의 full stack 에이아이 전략은 고정비, 변동비 모두를 낮춰서 알오아이씨를 높이고요. 트레이니움 그리고 인프렌시아 같은 자체 반도체에서 성과가 나오는 아마존도 이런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tax를 낮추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론 시장이 커지면서 전력 효율에 대한 관심은 커질 거고요. 퀄컴의 수혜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고성능의 오픈소스 에이아이 모델이 언제 나온지 이것도 여러 기업들의 multiple에 미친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메타의 라마가 고성능으로 무장해서 예상보다 일찍 나온다면 구글, 오픈에이아이 그리고 앤트로픽 관련 value chain은 상당히 위험하다고 보고요. 반면 자체 에이아이 모델이 약한 아마존에게는 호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풍산 업데이트 보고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용현 위원입니다.
풍산에 대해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나 목표 주가를 십오만 원으로 하향 조정합니다. 어, 종전 가능성이 좀 높아짐에 따라서 이제 수요 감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valuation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어, 풍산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이 개 분기 연속으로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하면서 시장 눈높이가 낮아진 상태입니다. 저희는 사 분기에 피엠엑스 회복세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방산 수출 증가 이런 guidance가 나타난다라고 했을 때 주가 상승 트렌드가 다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천이십육 년 같은 경우에는 기대와 우려가 공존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기대할 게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대 요소 같은 경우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capa 증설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풍산 에프엔에스 신관 증설하는 게 있습니다. 결국 ramp-up 속도에 따라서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이천이십육 년 실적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육 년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풍산에 대한 투자 의견 buy를 유지를 하지만 목표 주가를 십오만 원으로 십일 퍼센트 하향 조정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기차 배터리 십이월 동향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전우재 의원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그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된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어, 전반적인 생각은 미국의 전기차 판매 급감에도 불구하고 어, 전반적인 전기, 전기차 시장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구체적으로는 이제 시월 달 기준으로 어, 작년 대비해서 글로벌이 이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고, 그중에서 중국이 삼십 퍼센트, 어, 유럽이 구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반면 이제 미국은 어, 좀 적, 적은, 어, 애초에 모수가 좀 적긴 하지만, 어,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어, 유럽의 성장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지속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이거는 그 유럽이 이제 이십, 어, 그 올해 포함해서 이십칠 년까지, 어, 삼 년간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를 맞추기 위해서 좀 억지로 전기차를 판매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어, 이러한 게, 어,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렇게 억지로 팔게 되면, 어, 그 각 국가들마다 이제 업체들이, 어, 전기차를 싸게 팔게 되니까 가격 경쟁은 치열하게 되면서 마진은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어, 유럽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국과 중국도, 어, 좀 내년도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어, 미국 둘 다 이제 보조금 삭감이 나오게 됩니다. 어, 미국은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지난 구월을 마지막으로, 어, 이제 보조금이 종료가 됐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구매세가, 어, 자동차당 뭐 삼백칠십만 원씩 나오고 있는데, 요게 이제 내년 일월부터는 오십 퍼센트, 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내년도에 전반적으로 좀, 어, 수요가 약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가, 어, 이번 달에 새로 발표한 게 미국의 전통적인 카페 규제라고, 어, 기업, 자동차 업체마다 평균 연비를 맞추는 이런 규제가 있습니다. 요거를, 어, 이천삼십일 년도 목표를 오십 점 사, 어, mile per gallon에서 삼십사 점 오로 줄인다라고 이제 제안을 했는데, 요게 좀 충격적인 게 이 수준은, 어, 이천십팔 년에서 십구 년 수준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상, 어, 이때 당시 이제 사 점 이 퍼센트가 친환경 차였는데 지금은, 어, 이십이 퍼센트에 달하니까 사실상 이제 규제를 와-, 어, 폐지한다 수준으로 좀 봐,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되면 더더욱이 미국에서는 전기차를 판매할, 어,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성장성이 좀 둔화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리튬 가격 상승은 하고 있어서, 어, 양극재 업체들 위주로 좀, 어, 좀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미국의 전기차 판매 급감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전기차 시장은 중국과 유럽의 성장에 힘입어서 여전히 빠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특히나 이천이십육 년에 유럽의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를 맞추기 위한 그런 전기차로의 전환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기차 전체 시장 성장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조선산업 업데이트 보고서입니다. 정동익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선기계업종 담당 정동익입니다. 어, 십일월 글로벌 신조선 발주 동향 관련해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어, 십일월 신조선 발주는, 어, 지난해 십일월과 유사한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지난달, 그러니까 시월달 대비해서는 다소 개선된 수치이고요. 어, 이에 따라서, 어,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의 연간 발주는 총 천육백이십칠 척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지난해 대비해서는 사십육 퍼센트 정도 감소한 숫자인데요. 톤수 기준으로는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 선종별로 살펴보면 컨테이너선은 소폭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선종들은 엘피지선이 칠십칠 퍼센트, 엘엔지선이 칠십 퍼센트, 어, 벌크캐리어는 오십칠 퍼센트, 탱커 오십오 퍼센트 등, 아, 큰 폭의 감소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국가별로는 우리나라가 오 퍼센트 정도를 기록해서 <clears throat> 오 퍼센트 정도의 감소를 기록해서 상대적으로 선방을 했지만 중국과 일본은 각각 지난해 대비해서, 어, 사십칠 퍼센트와 오십일 퍼센트 감소해, 어, 감소를 해서 그 감소 폭이 컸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한국의 엠에스는 지난해 십사 점 칠 퍼센트에서 올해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어, 중국은 지난해 칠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낮아졌고요. 어, 일본도 소폭 엠에스가 하락을 했습니다. 어, 신조선가 지수는, 어, 직전주 대비해가지고 소폭 상승을 해서 현재 백팔십사 점 사 포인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연말 대비해서, 어, 달러 선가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원화 기준으로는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수치입니다. 어, 선종별로는 지난해 대-, 지난해 말 대비해서, 어, 중대형 컨테이너선이 구 퍼센트, 또 엠알 탱커는 칠 퍼센트 가까이, 어, 선가가 하락을 한 상태고요. 가장 낙폭이 적었던 브이엘씨씨도, 어, 일 퍼센트대 하락을 기록해서 전반적인 업황 둔화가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십일월 글로벌 신조선 발주는 지난해와 비슷한 오백십삼만 씨지티를 기록을 했고, 올해 누적 신조선 발주는, 어, 전년 대비 삼십칠 퍼센트 감소한 사천사백구십구만 씨지티를 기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선종별로는 컨테이너선만 증가했고, 그 외 뭐 엘피지선, 엘엔지선, 벌크선 모두 큰 폭의 감소세를 기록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업 아이티센 글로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상국입니다. 그 아이티센 글로벌은 삼 분기 실적은 매출액은 일조 칠천억 원, 영업이익은 육백사십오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저희 KB증권 예상치 영업이익 이백이십억 원을 대폭 상회해서 폭발적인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는데요. 그 한국금거래소 웹 삼 점 영 부분에 큰 폭 실적에 그 기인을 합니다. 아, 체크포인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한국금거래소의 성장으로 실적 호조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금가격 상승이 특히 거래량, 어, 거래대금 증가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구월 들어서 이제 가파른 거래량 및 거래대금 증가세로 이어졌습니다.
어, 케이알엑스 기준 시월 한 달 금 거래대금 오조 사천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삼 분기 전체 거래대금 사조 칠천억 원을 대폭 상회를 했습니다. 사 분기 영업이익은 약 천삼백이십사억 원으로 큰 폭의 영업이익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금 가격은 시월 이십일 사천삼백오십구 달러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에 짧은 조정을 거치고, 어, 현재 사천이백이십 달러로 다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체크포인트는 스테이블 코인, 에스티오 등 그런 디지털 자산 금융 생태계 관련 법제화에 이어서 이제 상용화 기대감이 유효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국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에스티오 발행 유통의 법적 근거를 마련한 그런 자본시장법 및 전자증권법 개정안을 의결을 했습니다. 십이월 본회의 통과가 예상이 됩니다. 아, 이처럼 아이티센 글로벌은 그 실물금속의 디지털 거래 플랫폼 사업자로서 우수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한국의 대표 디지털 자산 발행 및 운용 사업자로서의 그런 기업 가치 재평가가 기대됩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십일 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